보고 싶은 준이를 만나러 갑니다. 너무 설레고 좋아요. 준이 빨리 보고 싶어. 엄마 마중 나와서 <laughs> 동영상이야. 가자. 집으로 갑니다. 와, 너무 멋지다. 숙소 괜찮네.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편리하겠다. 오늘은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어제까지 준이랑 나랑 여행하느라 힘들었으니까 비가 와서 숙소에서 쉬는 것도 괜찮은데 그래도 나는 컨디션이 좋아졌는데 준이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지금 숙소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 컵라면 아침. 아, 시원하다. 지금 여름이 아니에요. 완전 시원해요. 봄, 봄 날씨? 음, 여름 오기 전에, 아, 봄은 살짝 지난? 너무 좋아요, 날씨가. 준이랑 식료품점에 가는 길이에요. 길거리도, 음, 식료품점에 가서, 음, 샐러드 같은 거 사서 먹을 수 있는지 보려고.
무슨 얘기를 하려고.
<laughs> 식료품 좀 더 싼데 찾아서 쿱에 왔어요. <laughs> 와, 시장에 많이 왔어요. 저녁에 먹을 소고기랑 포도주까지. 음, 십오만 원 이상 나왔네요.
십오만 원 나왔다 이라.
그래도 괜찮아. 여기 물가에 비하면. 내가 준이랑 먹으려고 만든 점심입니다. 샐러드 도시락이에요. 감자랑 치즈랑 견과류, 과일이 들어있습니다. 와, 날씨 좋다. 지금 호수를 찾으러 가요. 와, 마을이 예쁘네.
이 나무, 와, 대박 크다. 와, 멋지다. 호수를 찾으러 가는 길이 공원을 통과해야 되거든요. 공원도 너무 멋져요.
이런데 그냥 돗자리 깔고 뭐 과일 먹고 이래.
그래. 음, 이런 게 소확행이야. 아, 숲속이 공기가 너무 좋다. 그지?
응.
걸어가는 길이 너무 좋네. 아, 호수를, 이렇게 호수를 걸어가면 매일 가도 되겠다. 화요일에는 꼭 수영을 한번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아, 어, 와, 숲이 너무 울창하다.
화요일에 추.
와, 벌써 호수가 보이는 것 같아. 와, 호수가 되게 가까이 있어.
우와,
<laughs> 와, 호수 보인다. 와, 브라보! 가깝다. 와, 카페 분위기 너무 좋아. 예쁘다. 너무 시원하다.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 너무 좋아. 준이발이랑 오리. <laughs> 이렇게 하염없이 앉아있는 것 재밌는 것 같아. 저렇게 집이 많은 것 같다. 전망이 좋아서. 저기도 어쩌면 부촌일 수도 있겠다. 여기가 그늘이고 앉아서 놀기 좋네. 바람이 끊임없이 부나 보다. 이렇게 물이 일렁거리네. 파도 치는 것처럼 준이야. 근데 물이 생각보다 많이 안 차가워.
나 차가워.
너무 행복해요. <laughs> 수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와, 올라가는 길이 너무 예쁘네. 돌아가는 길이. 여기 박물관이 있어요. 공원 안에. 그래서 전시도 하고 길 자체가 예쁘네. 집도 예쁘고. 아, 여기서 부는 바람이 정말 시원하고 평화롭고 좋네. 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와, 시원하다. 동네 슈퍼. 우리가 먹는 숙소예요. 입구에 있는 수국이 트레이드 마크네. 음, 내가 한 저녁인데 좀 그럴싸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잘 구웠는데 부드러워.
맛있어요.
음. 내일 놀러 갈 때도 점심을 샐러드 도시락을 싸갈 겁니다.